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워셔블입니다. 자, 제가 처음에 워셔블이라고 인사를 드려서 놀라신 분 몇 분 계실 것 같은데요. 자, 제가 이름을 바꾼 이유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음, 이름을 바꾼 이유는요. 어, 시청자 여러분들 중에서 몇 분께서, 예, 그, 오드라는 이름이 과자 이름이랑 똑같다 그래서 뭐라 하셔가지고 제가, 어, 이름을 무엇으로 바꾸지 생각을 하다가 워셔블이라는 이름이 있다고 그래가지고 워셔블이라는 이름으로, 이름으로 바꾸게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 어떤가요? 워셔블이라는 이름? 괜찮나요? 네, 괜찮을 거라고 믿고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맞다! 그리고 제가 알려드릴 게 또 한 가지 있는데요. 제가 음, 여러분들을 그 핸드폰 마인크래프트가 아닌 컴퓨터 마인크래프트에서도 여러분들을 뵈, 뵙게 되었어요. 네, 축하할 일 맞죠? 그쵸? 네. 자, 제가 그 기념으로 자, 제가 폭죽을 준비했는데요. 자, 보이시죠? 워셔블 축하 로켓이라고 제가 직접 만들었어요. 자, 이제 어우, 됐네요. 자, 제가 그래서 폭죽을 만들었는데요. 자, 제 집 앞에서 폭죽을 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집을 어제 만들었어요. 자, 제가 이따가 집 구경, 집 구경 시켜드릴 테니까. 자, 우선 폭죽놀이부터. 오, 예쁘죠? 예쁘지 않나요? 와우. 자, 제가 이벤트를 하나 할게요. 제가 이름 바꾼 기념으로. 어, 제 영상 댓글에, 어, 무슨 무슨 색깔, 어, 최대 세 개의 색깔로, 이 색깔로 뭐 폭죽 만들어주세요라고 선착순 두 분께서 제 영상에 댓글 올려주시면 제가 다음 방송 때까지 마, 컴퓨터 마인크래프트로 그 분을 위하여 만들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그거를, 그걸로 방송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우선 다시 날씨를, 아니, 시간을 바꾸고. 자, 여기가 제 집이에요. 자, 들어갈 때까지, 예, 들어갈 때부터 나올 때까지 돈 많이 버세요 라고 다이아, 오! 오! 다이아를 쫙 깔아놨는데요. 자, 들어가 볼까요? 자, 제가 혼자 살기에는 딱 아담한 집이고요. 예. 뭐, 저는 크지도, 아, 크, 딱 아담한 집 사이즈가 딱 좋아요, 여러분. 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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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 역시 침, 내 집에서 침, 내 집 침대에서 뛰는 거란 너무 재밌군. 훗. 방, 방, 방. 자, 그리고 제 집에는 주크박스가 있는데요. 이건 당연히 주크박스가 아니고 이게 주크박스예요. 자, 제 집에는 엘시디 음반, 음반이 있는데요. 자, 음반 중에서 음, 이 노래를, 캐치라는 노래를 들어볼까요? 자, 집들이 기념으로 자, 시청자 여러분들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딱 침대에서 뛰기 좋은 노래죠. 예. 음악 강사 좀만 더 할게요. 어, 점점 갈수록 신나는 노래인데, 자, 여기서 어. 자, 이제 그만두도록 하겠습니다. 실컷 들으셨죠? 아닌가요? 자, 이제 어, 제가 오늘 컴퓨터 첫, 마, 마인크래프트 첫 방송, 네, 기념으로, 자, 제가 가장 들어가고 싶은 샌드박스 네트워크의 로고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샌드박스 로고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우선 샌드박스의 블럭 모양이라 그래야 되죠? 네, 거기에 있는 노란 색깔 블럭을 꺼내고, 그 다음에 파란 색깔 블럭을 또 꺼내고, 그 다음에 빨간색 양털도 꺼내면 끝! 자, 이제 제 집 옆에다가 짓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진짜 가장 들어가고 싶은 곳이 샌드박스 스튜-, 스튜디오예요. 아니, 네트워크예요. 그래서 이 전국에 있는 분들께 제 영상을 보여드려서 꼭 웃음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도티님, 저만 그런지 모르겠지만 도티님 영상은 은근 중독성이, 중독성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한 번 못 보면 계속 보게 되는 그런 중독성. 크, 대단합니다. 역시 도팀 가장 존경한, 존경하는 분 중에 한 분이 도티님입니다. 제가. 음, 좀만 더 높게 만들게요. 너무 뚱뚱한가? 괜찮겠지? 괜찮을 거예요, 여러분. 예, 여기 블록 한 개를 만들었고요. 자, 이제 밑에 파란, 파란색으로 장식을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세 개, 세 개, 이 정도면 됐나? 예, 아직까진 괜찮아요. 예, 아직까진 괜찮아요. 아, 네, 이걸로 해야겠어요, 이거. 이건 조금 하늘색 계열인데, 아예 파란색으로. 네, 훨씬 낫죠, 훨씬. 역시 훨씬 낫습니다. 이렇게 세 개를 하고, 자, 이제 마지막 빨간색 양털로 블럭 모양을 또 만들어 줄게요. 되게 간단하네요. 근데 이 블럭 모양이 예쁜 것 같아요, 좀.
좀 이상, 이상하네요. 그러면 이렇게 하면 안 되니까 이렇게, 그 다음에 이 양털도 이렇게, 아닌데, 잠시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한 개를 더 해야 됐네요. 그래야 이렇게 딱 놓았. 자, 오, 영광스럽네요. 아주 영광스러워요. 저 워셔블 집 뒤에, 아니, 옆에, 옆집이 바로 샌드박스라니. 헛! <laughs> 후훗. 잘 보이죠? 크, 역시 멋있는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샌드박스 스튜디오에 지원을 해, 만약에 해서, 예, 당첨이, 당첨이라기보다는 합격이죠, 합격. 제 실력이니까. 합격이 되시, 되면, 예, 제가 또 기념 영상, 영상으로 더 좋은 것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제 영상을 보시, 보시고, 제 영상을 보시고 기쁜 하루가 되시길 바라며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아, 맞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에, 댓글에 최대 세 가지 색깔, 이 색, 뭐 예를 들어서 주황색, 파랑색, 노랑색, 이거를 넣어서 폭죽 만들어주세요라고 하면 제가 다음 방송에 만들어서, 예, 여러분들 보, 그 시청하시는 데서 제가 그 폭죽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상 워셔블이었고요. 오늘 하루도 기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안녕!